안녕하세요. 신의진의 콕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영유아들의 뇌가 어떻게 발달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부모님이든 아이들이든 마음 건강이 큰 화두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 건강은 여러분, 우리 신체 중에서 어디서 담당하는 줄 아십니까? 가슴이 아닙니다. 바로 뇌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뇌 발달의 가장 중요한 시기가 네 돌 이하입니다. 그리고 또 이 네 돌 이하의 두뇌는 그냥 막 자라는 것이 아니라 주변 환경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즉 어머니가 몇 번 말해주는지, 어, 아버지가 몇 번 안아주시는지에 따라서 운동신경이나 언어 발달의 뇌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과정이 제대로 돼야지 마음도 건강한 아이가 되는데, 이 시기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발달이 늦게 됩니다. 근데 아이들이 발달이 늦다는 것을 많은 부모들이 빨리 알아차리기가 몹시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뇌 발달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이들의 뇌 발달의 이상 징후를 빨리 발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럼 먼저 우리 아이들의 뇌가 어떤 식으로 발달되는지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특징이 적어도 세 돌까지는 뇌의 구조와 기능이 다 바뀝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태어날 때 이 뇌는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죠? 이 숫자는 아기들 때나 어른이나 똑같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많은 경험을 함으로 인하여 신경이 이렇게, 우리가 요즘 컴퓨터 네트워크 얘기하시잖아요. 이 신경세포들끼리 막 네트워크가 형성이 돼서 뇌가 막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뇌가 자꾸 커지게 되는 이 과정에서 뇌의 모양도 바뀌고 그러니까 기능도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세 돌이 지나게 되면 뇌의 구조와 기능이 바뀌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집니다. 그리고 그 속도가 결국은 사춘기가 끝날 때쯤이면 지금 어른과 똑같이 됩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의 뇌일수록 구조와 기능이 무지 빨리 변한다. 언제까지? 세 돌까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큰 특징이 있습니다. 뇌는 쓰지 않는 쪽은 지워버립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환경이 아이들의 뇌를 바꾸어 버리는 원리입니다. 자꾸 자극이 들어가서 함께 쓰이게 되는 신경망으로 형성이 되면 살아남고, 자꾸 자극을 주지 않고 내버려두면 그쪽에 있는 뇌는 연결이 끊어져서 세포가 있어도 기능을 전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원리에 의하면 어릴 때는 가급적이면 전체에 있는 신경을 다 쓰도록, 어떻게 보면 오감이 다 들어가는 자극을 주면 아이들의 뇌가 골고루 잘 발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냥 모든 뇌가 똑같이 크는 게 아니라 뇌는 시간에 따라서 잘 자라는 부위가 따로 있습니다. 즉, 처음 태어날 때는 숨을 쉬고 감각을 조절하고 하는 그쪽의 뇌가 많이 발달을 하고, 좀 더 자라서는 감정을 교류하고 어, 사회적인 상황을 발달시키고 또 자기를 인지하고 어머니를 알고 하는 이런 쪽의 뇌가 발달을 하고요. 어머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소위 말하는 인지의 뇌는 사실 세돌이 지날 때까지는 뇌에 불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제대로 인지 능력이 발달을 하려면 세네 돌은 지나야 돼야지 뇌가 발달된다. 즉 뇌는 순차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좀 복잡하지요. 이것을 좀 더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그림이 뭐냐면 아, 출생 시에 태어났을 때 우리의 뇌 세포입니다. 이게 지금 아, 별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게 세포의 핵인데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출생했을 때, 그다음에 육 세 또 사춘기가 됐을 때 세포의 숫자는 똑같지 않습니까? 태어날 때랑 똑같을 때 출생 시에는 아무래도 경험이 적다 보니까 이 세포끼리의 연결망을 형성 못해서 좀 느슨하죠. 그런데 육 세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촘촘합니다. 그랬다가 오히려 사춘기가 들어가면 또 줄어요. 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쓰는 쪽만 남깁니다. 쓰지 않고 필데, 쓸데없는 것은 없애버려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가지치기라고 그러고 pruning이라 그러는데 쓰지 않는 쪽의 신경망을 이렇게 끊어버리는 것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그럼 걱정을 하세요. 야, 그러면 아이들의 신경망 형성을 제일 잘 시키려면 어떤 자극을 줘야 되는가? 나는 모르겠어. 아, 저도 모릅니다. 매 순간에 이 아이의 뇌를 최적화시키는 게 뭘까는 모르지만 확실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본인이 필요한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한 칠, 팔 개월만 되면요, 이게 깍꿍놀이에 정신이 없어요. 그거는 대한민국의 아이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 사는 아이들도 칠 내지 팔 개월이 되면은 깍꿍놀이에 거의 자지러집니다. 그 이유는 그 나이대에 바로 그 자극이 아이의 신경망을 제일 많이 확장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웬만하면 주변에 다양한 걸 놔뒀다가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다 만지게 하면 그것이 아이들의 전체 뇌를 다 골고루 발달시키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이들을 따라가라, 이것이 아이들 뇌 발달의 최적의 자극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런 뇌가 자꾸 신경망이 형성되는 것이 어떤 특정 시기에는 특정 부분이 많이 발달을 합니다. 그래서 태어날자마자 한 게 이제 생명의 뇌라고 제가 지금 초록색으로 쓴 부분인데, 이, 이 부분의 뇌는 숨을 조절하고 그다음에 이 심장을 뛰게 한 것, 또 체온을 조절하고 하는 그런 자율신경계와 관련된 뇌이기 때문에 이미 태어날 때부터 완성이 되지 않으면 아이들은 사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린아이들은 출생과 동시에 생명의 뇌는 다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일 개월, 이 개월 지나면서 제일 많이 발달하는 쪽이 여러분 그 보시다시피 중간에 있는 뇌입니다. 그거를 봤을 때 그 가장 안쪽에 있는 요 부분이 바로 뇌 발달에 가장 빨리 일어나는 세 돌까지 제일 많이 신경망이 형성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려운 말로 변연계라 부르기도 하고요. 또 요 부분이 바로 본능을 조절하고 상호작용, 그다음 정서적 교환, 집중력, 충동 억제 이런 모든 것을 담당하는 사실 본능과 감정의 뇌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특히 또 여러분 세돌 전까지 어머니하고 애착이 중요하다는 말씀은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바로 그 애착을 받아서 뇌를 다른 사람의 뇌와 같이 동기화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즘에 정말 제 진료실에는 발달이 떨어진다, 언어를 하지 않는다, 눈을 안 본다는 아이들이 참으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그 아이들을 인지가 아니라 이 바로 본능과 정서를 조절하고 상호작용을 하는 이 변연계, 이 두 번째 부분을 지금 저는 주로 다루고 치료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이 부분이 완성이 돼야지 여러분 세 번째 이성의 뇌, 가장 바깥쪽에 있는 이 이성의 뇌가 불이 들어오고, 이 이성의 뇌는 아, 그 본질적으로 그 밑에 있는 본능의 뇌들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억제의 기능을 하면서 쭉 자기 조절 능력이 발달하고 또 사고력이 발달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뇌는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뇌 발달은. 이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특히 아이들은 그 시기에 신경망이 가장 잘 형성되는 소위 말하는 critical period라고 그래요. 요 시기에 필요한 부분에 제일 맞추어서 자극을 주면 좋습니다. 이것도 어렵다고요? 이것도 간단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다 해주면 됩니다. 특히 아이들이 변연계가 많이 발달할 때 어떤 행동을 하냐면요. 항상 엄마 옆에 붙어 있으려고 그러고, 아빠가 퇴근하고 들어오면 쫓아나가고, 잠시도 자기를 안 봐주면은 짜증을 내고, 항상 붙어 다니고 해서 많은 어린아이들의 부모님들이 아, 잠시도 못 쉬겠다. 제가 점심을 쉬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그래서 우울한 엄마들이 못 견딥니다. 이 변연계가 발달한 아이들은 엄청나게 사회적 요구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머니 아버지가 잠시라도 딴 것을 보고 있으면 그 꼴을 못 보는 나이가 바로 그때인데, 바로 그런 것이 이 아이의 뇌를 성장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세 돌이 지나가면 소위 말한 이제 이 이성의 뇌가 크면서 이때부터 엄마들이 느낌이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질문이 많냐. 그리고 아이들이 안 해, 싫어를 입에 달고 삽니다. 자기 주장을 분명하게 하기 때문에 엄마가 이거 하라 그러면 왜? 그다음에 친구한테 왜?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어머니가 아니 왜 갑자기 얘가 성격이 나빠졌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은 똑똑해진 거죠. 이런 식으로 아이들의 어떤 행동의 변화를 보면 저는 아, 뇌가 얘가 이쪽에서 불이 들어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뇌 발달이 네 돌까지 가장 많이 바뀌고요. 그 다음에 여섯 돌이고, 그 다음 초등학교를 거쳐서 아이들이 아, 사춘기가 되면은 이제 뇌의 신경망 발달이 거의 끝납니다. 사춘기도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때 제일 많이 발달되는 뇌의 부위가 이 전두엽이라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총두뇌의 아, 사령부입니다. 두뇌 총사령부인 이 전두엽이 마지막으로 쫙 발달되는 시기라서 아이들이 그때는 가설검정도 잘하고 추상적 사고도 잘하고 소위 말하는 아주 어려운 공부를 잘하게 되죠. 그래서 보통 남자아이들이 일 년 정도 늦어요. 그래서 남자아이들은 대충 중삼, 여자아이들은 중일, 이 정도가 되면 이 추상적 사고에 가장 꽂힌 전두엽까지 신경망 형성이 끝납니다. 그래서 사춘기가 지나야지 실은 그래서 영재도 제대로 알 수 있는 것이고, 아이들마다 격차가 많이 있다가 대충 이 사춘기쯤 되면은 자기가 배운 대로 타고난 대로 이것들이 경험으로 축적이 돼서 뇌가 완전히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실은 그 이후도 조금씩은 바뀐다고 하지만 크게 근본적으로 뇌의 구조가 바뀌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춘기까지 긴 여정을 통해서 두뇌가 발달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네 돌까지고, 특히 더 중요한 거는 세 돌까지고, 이런 식으로 부모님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말씀을 드리면 우리 영유아기의 이런 모든 마음 건강은 결국 뇌 성장과 관련이 되고, 이것이 좀 문제가 생기면 발달이 지연되거나 문제 행동이 생길 수가 있고요. 하지만 부모님들은 첫 아이들이고 대부분 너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상 징후를 빨리 발견하지 못해서 아이들의 뇌가 너무 커버린 뒤에 오시는 안타까운 경우가 많으니, 우리 오늘 이거 신의진의 콕 TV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그런 실수하지 않도록, 혹시 어려움이 생겼다면 빠른 시간 내에 전문가를 찾아서 도움을 받으시도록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육아는 과학입니다. 신의진의 콕티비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